안녕하세요. 미래산부인과 원장 권호준입니다. 오늘은 양귀비 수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성생활은 우리의 삶에 밀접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과거와는 다르게 사회적으로 성에 대한 관심과 중요성이 높아짐에 따라 이제는 성을 감추기에 급급한 것이 아니라 행복을 위해 즐기는 하나의 중요한 가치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행복한 부부 생활을 하던 부부들이 예전에 비해 최근에는 이혼율이 높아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물론 그 이유야 여러 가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만족스럽지 못한 부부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부관계는 남자와 여자 모두에게 교감을 주어야 하는 만큼 결혼 생활에 있어 아주 중요한 부분이 아닐 수 없습니다. 결혼 초기에는 어느 정도의 교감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부부관계에 만족감을 얻지 못하고 방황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배우자에 대한 설레임이 적어진다든지 또는 임신과 출산 등으로 인한 신체적인 변화 등이 있겠습니다. 이러한 경우 저희 병원에서 시행하고 있는 지스팟 양귀비 수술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스팟은 여성의 질 입구로부터 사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의 깊이에 열한 시 방향 근처에 존재하는 기관으로 평소에는 잘 만져지지 않지만 성적인 자극에 의해 커지게 됩니다. 그때의 느낌은 마치 소변이 나올 것 같은 충동, 즉 사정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약 사십 퍼센트의 여성에서는 이 지스팟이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양귀비 수술은 지스팟 부위에 보형물을 넣어서 지스팟 부위를 보강시켜주는 수술입니다. 과거에는 진피 조직이나 구슬, 실리콘 등의 보형물을 이용하였으나 부작용 등이 많아 저희 병원에서는 질 안의 느낌을 좋게 하고 지스팟의 자극을 쉽게 전달해주기 위해 유럽과 한국의 에프디에이에서 인증한 필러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필러 양귀비 시술은 지스팟 부위에 인체에 안전하고 해가 없는 필러를 주입하고 두툼하게 만들어 성교 시 자극이 잘 되도록 만드는 간단한 시술입니다. 시술 시간은 약 십 분 내외이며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지나면 성관계가 가능할 정도로 회복이 매우 빠릅니다. 하지만 지스팟의 경우 수술을 잘못 받으면 하지 않는 것보다 오히려 좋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스팟은 그대로 놔두는 것이 더 좋다는 견해도 있으므로 이 시술은 숙련된 전문의의 진찰 후 반드시 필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수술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따라서 양귀비 수술은 경험 많은 저희 미래로 오시면 전문의와의 상담과 진료를 통해 수술 유무를 결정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감사합니다.